반갑습니다. 이거다피싱TV입니다. 오늘 오후부터 비가 왔는데 지금 비는 그쳤지만은 하늘에 구름이 가득히 끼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낚시를 가려는데 비가 와서요. 잠시 출조를 머뭇거리다가 비가 그치고 인근의 베스트에서 자리가 있으면은 낚시를 하고 자리가 없으면은 회군을 해서 집에서 휴식을 취할까도 생각을 했지만은요, 정말 다행스럽게 이곳에 왔는데 이 좋은 자리가 이렇게 남겨져 있고요. 그리고 현재 저수지 상황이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마름이 피어올라서 자연 구멍을 이렇게 형성하고 있는데 베스트답게 청태는 이렇게 묻어 나오지만은요, 바닥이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습니다. 기상은 그렇게 좋지 않지만은 시기가 된 저수지 한번 노려볼 만하고요. 이곳은 오자가 배출된 아주 터센 베스트입니다. 단 한 번의 입질로 만족스러운 조과를 올릴 수 있는 곳이니까 한두 번 들어오는 입질을 놓치지 않고 꼭 카메라에 담아서 좋은 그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6시 20분이 되었는데 해가 참 많이 길어졌죠. 이제 캐미를 껐고 밤낚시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거다피싱TV입니다. 5월달에는 베스트에서 참 꽝을 많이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스트가 서식하지만은 그래도 붕어의 입질 확률이 높은 강계를 한번 찾았습니다. 아주 작고 아담한 수로권 포인트인데요. 지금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간간히 이렇게 비가 내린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이제 바람이 멎는다는 예보가 있는데, 현재 대를 편성하는 와중에 비가 내려서 인사를 드리고 다시 이제 배를 편성할까 합니다. 수심대는 약 한 1m에서 1m 20권, 붕어들이 상당히 놀기 좋은 그런 수심대고요. 낚시인들이 또 좋아하는 수심대인 것도 같습니다.
그간 이제 베스트에서 뭐 제대로 된 붕어, 아주 빅 사이즈 붕어를 만나고 싶었지만은요, 그것은 제 바람이었고요. 예, 오늘은 그것보다 좀 확률이 높은 강계에서 좋은 붕어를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열심히 해가지고 또 좋은 붕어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한번 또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비가 오는 중에도 슬슬 대를 편성을 하고 밤을 맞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9시가 될 듯 말 듯한 녀석입니다. 붕어 얼굴을 봤으니까 내일 아침 얼굴 한번 더 보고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큰 게 안 나오네요. 큰 게. 붕어는 붙는데 큰 게 안 나오네요.
시염이네, 시염. 시염이다. 예, 입질이 다소 경박했는데 수염 날린 녀석이 나옵니다. 예, 이 녀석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명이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5시입니다. 해가 상당히 이제 많이 길어진 여름철로 이제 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밤새 한 23cm 붕어 한 마리와 26cm 붕어 한 마리, 이게 두 마리 붕어와 발갱이 잉한수를 낚았습니다. 그 외 입질은요, 예신을 하면은 본신으로 이어지지 않고 예신 없이 입질해버리는 초극강의 순발력이 없으면 잡아내기 힘든 피라미의 입질이 밤새 간간히 이어졌습니다. 저는 순발력이 떨어져서 잡아내지 못했고요. 순발력이 좋으신 동출한 형님은 피라미를 두 수 낚았습니다. 예전 강계에서는 배스와 블루길의 성화 때문에 피라미 입질을 구경하기가 힘든 상황이었는데요. 요즘 강계에서는 살치와 피라미의 입질의 빈도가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낚시인의 입장에서는 다소 피곤한 것도 사실이지만은요, 전체적인 환경을 생각한다면은 좀 좋은 징조라고 여겨집니다.
아무튼 이제 피라미 입질을 잘 극복하고 붕어를 만나야 되는데, 강계에서는 이제 아침이 좀 피크 시간이죠. 새벽에 도착해서 대를 편성하면은 다소 이제 소음이 발생되는데, 어젯밤에 낚시를 왔으니까 소음 없이 조용하게 낚시를 하면은 한두 번의 좋은 붕어의 입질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지고 계속 찌를 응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낚시 오전장을 기대했지만은요, 입질이 없습니다. 어제 내린 비로 물색이 상당히 맑아졌는데요. 바닥이 혼이 보일 정도로 물색이 맑아졌는데 여러 가지 원인으로 붕어가 움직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내심 기대를 하고 열심히 찌를 바라봤지만은요, 오늘은 가벼운 망태기에 들어있는 붕어를 방생해주고 금일 조행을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좋은 붕어가 낚이길 바랬는데 한 8치가 조금 안 될 것 같은 붕어입니다. 그리고 9치가 조금 안 될 것 같은 붕어. 방생을 해주고 대를 천천히 걷으면서 혹시나 있을 입질이 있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으로 대를 걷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